물을 넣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어, 끓인 다음에 마늘 갈은 거 많이 넣고, 어, 청양고추 잘라서 넣고, 그 다음에 미더덕 가루 넣고, 간장, 진간장 넣고, 그 다음에 참치 액젓 넣고, 그 다음에 후춧가루 넣고요. 그 상태에서 어, 세멸치를 좀 넣어줍니다. 세멸치를 넣어주고 그, 거기서 이제 어, 계란을 뭐 이렇게 좀 끓이면 풀어가지고 많이 좀 많이 넣어줘요. 일반 순두부보다 훨씬 많이 들어가면 계란을 좀 순두 좀 많이 풀어서 넣습니다. 순두부는 좀 조금 들어가잖아요. 이거는 많이 들어갑니다. 계란을 풀어서 넣는다는 것이 장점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어, 뭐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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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, 예, 양파를 좀 추가시켰을 때도 있죠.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그러나 뭐, 이렇게만, 이렇게만 해도 맛있더라고요. 음, 되게 맛있고, 어, 이 상태에서 순두부를, 순두부를 넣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이제 약간 그 매운 버전을 먹으시려면, 순두, 일반 순두부 만들처럼 고추기름을 좀 넣어가지고, 어, 그렇게, 그렇게 만드시면, 이렇게 일반 순두부하고 좀 틀린 순두부가 나옵니다. 여기다가 그, 그 오징어 이렇게 시중에 오징어 같은 거 넣어서 판매하시는데, 오지 시중에 이렇게 판매하는 옥션 같은 데서 오징어 이렇게 큐빅처럼 작게 잘라 네모나게 잘라서 나온 거 있어요. 예, 그거를 좀 넣어줍니다. 그걸 넣어주니까 훨씬 더 맛있고, 음, 뭐 고기 뭐 이렇게 좀 고기 좀 넣으셔도 고기 갈은 거 넣으셔도 상관없는데, 제가 보기엔 이거를 그냥 오징어 정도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오징어도 들어갈 수 있고 낙지도 들어갈 수 있고 쭈꾸미도 들어갈 수 있고요. 이런 버전. 그 다음에 각종 조개류, 어, 버전 보통 바지락 넣죠. 어, 조개류. 그럼 그 다음에 어, 뭡니까? 가리비, 예, 가리비 같은 거 넣어주거나 가리비 관자를 넣어주고 이렇게 만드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만드시는 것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. 일반 일반 순, 순두부보다 훨씬, 예, 계란이 계란을 많이 풉니다. 계란을 많이 풀고 여기다 뭐, 뭐 들기름 같은 걸 추가로 시켜셔도 됩니다만 그냥 그냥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. 네. 이런 버전이 되겠습니다. 이것도 제 기술, 저는 식품산업을 그냥 하나의 산업으로 생각하고 내놓는 겁니다. 모든 그러니까 음식에 대해서도.